샬롬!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만들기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11월 달달 말씀 찬양으로 암송하며 말씀 만들기 시작해보아요. 말씀 준비! 할렐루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부터 예수님의 생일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시작되었어요. 예수님은 어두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셨답니다. 대림절 4주간을 지나 예수님의 생일 성탄절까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말씀을 읽고 또 촛불을 켜고 말씀 만들기를 시작할 거예요. 그럼 대림절 첫 번째 주 촛불을 밝히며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자녀들에게 말씀을 읽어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말씀을 다 읽은 친구들은 시므온과 안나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친구들, 오늘 함께할 말씀 만들기는 기다림 시계와 약속 가랜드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을 알려줄게요.
먼저 48과 어린이 교재와 스티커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까스리, 보스리가 필요하답니다. 뾰족뾰족 가위와 리본끈, 마지막으로 셀로판 테이프도 필요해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함께 외쳐보아요. 믿음으로 콩콩콩. 친구들, 48과 어린이 교재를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다 뜯은 친구들은 먼저 시계를 만들어 볼까요? 잠시 글자는 옆으로 이렇게 치워두고 시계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시계에 그려진 점선을 따라 한번 접어주세요. 선에 맞춰서 꼭꼭꼭 눌러주고 또 어디 어디 점선이 있을까 찾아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바깥 접기도 한번 해볼까요? 꼭꼭꼭 이렇게 다 한 친구들은 준비한 까스리 보스리를 이용해서 한번 붙여볼까요? 먼저 까스리라고 적힌 곳에 이렇게 까스리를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보스리라고 적힌 곳이 있네요. 보스리 스티커도 붙여주고 뒷면을 돌려 또 까스리 보스리 하나씩 또 붙여봅니다. 보스리 다음에 마지막으로 까스리까지 붙여주세요. 그리고 다시 그림을 돌려서 이번에는 준비한 스티커를 이용해서 시계를 꾸며볼까요? 이렇게 우리 꼬마 친구들도 붙여주고요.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축하하는 우리 친구들이에요. 우리 함께 시몬과 안나처럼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이제 다 꾸민 시계를 한번 팔에다가 차볼까요?
이렇게 까스리보스리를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팔에다가 한 친구들은 선을 따라 한번 접어보세요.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서 중요한 점! 우리 안나가 그려진 그림은 이렇게 돌돌돌 말아볼까요? 그리고 닫아주세요. 시므온과 안나가 아기 예수님이 오심을 약속을 믿고 기다린 것처럼 이렇게 시계를 열어서 우리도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려요. 시계를 다 만든 친구들은 이번에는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글자 카드와 준비한 리본끈을 이렇게 이용해서 만들 텐데요. 먼저 이렇게 한번 글자를 순서대로 놓을 텐데요. 약속, 믿고, 한번 이렇게 먼저 붙여볼게요. 리본끈을 이렇게 카드 뒷면에다가 올려놓고 스티커, 셀로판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꾹꾹꾹 눌러주고 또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세 번째도 붙여주고 이렇게 네 번째 카드도 붙여줍니다. 다 붙인 친구들은 이제 기다려요 글자를 붙여볼까요? 자, 여기다가 기다려요까지 한번 붙여볼게요. 카드 위에다가 다시 한번 줄을 올려놓고 테이프를 이용하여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세요. 이번에도 꼭꼭꼭 붙여주고 마지막 두 개도 셀로판 테이프를 이용해서 꼭꼭꼭 붙여줍니다.
마지막 카드도 이렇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봅니다. 한번 앞으로 돌려볼까요? 짜자잔! 줄이 좀 긴 친구들은 뾰족뾰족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와, 함께 읽어볼까요? 약속 믿고 기다려요. 우리 약속 믿고 기다려요 시계와 가랜드를 다 만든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의 집에 예쁘게 장식해보세요. 그리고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려요. 친구들 참 잘했어요. 이제 가정교회 학교 책을 꺼내요. 짜자잔! 48과를 펼쳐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수 있도록 QR코드를 이용하도록 합니다. 뒷장을 넘겨볼까요? 무엇이 나올까? 와! 기도하는 시므온과 안나 위에 있는 선을 이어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알록달록 색칠해 보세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우리 대림절 기간 동안 기쁜 마음으로 또 기도하며 찬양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